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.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티티카카 플라이트 S eight HD red 컬러의 튜닝을 좀 해봤는데요. 자, 일단 어떤 튜닝이 들어가냐면은 첫 번째로 라이트 프로 wheelset이 튜닝이 되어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시마노 데오레 십 단으로 튜닝이 되어 있고 슈발베 빌리봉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또한 제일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에어 서스펜션, 즉 에어쇼바가 튜닝이 되어 있다는 건데, 콜 서스펜션과 달리 매끄러운 반응으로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매끄러운 승차감, 매끄러운 안정감을 좀 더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또한 위에 보시면은 락아웃 리모트 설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샥이 잠가지고요, 쭉 하면은 샥이 풀어지고 이런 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클릭 방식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돌려가면서 나에게 맞는 그런 승차감을 또 만지실 수가 있고요. 알고 계시겠지만 슈발베 빌리봉고 타이어는 폴딩 비드 타이어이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 더 가볍고요, 승차감도 꽤 괜찮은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음, 레드 컬러에다가 브라운 월 빌리봉고를 장착을 했거든요. 약간 그 느낌 같아요. 음, 허친슨 타이어가 좀 생각이 나는데, 음, 이것이야말로 미니벨로계의 진정한 하드테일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, 이번에는 티티카카 플라이트 S eight HD의 십 단 튜닝, 라이트 프로 wheelset, 그리고 타이어, 에어 서스펜션까지 튜닝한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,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